듣기만 해도 알게 되는 약초 이야기입니다. 기운이 없고 쉽게 피로해지나요? 땀이 자주 나고 소변이 잦은가요? 이 열매는 산수유입니다. 춘황금화라고도 불립니다. 산수유는 간과 신장을 보하고 몸의 기운이 새지 않게 잡아줍니다. 기력을 돋우고 정력을 보강하며 식은땀과 잦은 소변을 줄이는 데 도움을 줍니다. 허리와 무릎이 시리고 아플 때, 어지럼증과 귀울림, 기력이 떨어졌을 때, 야뇨증이나 오래된 설사에도 쓰였습니다. 가을에 익은 열매를 수확합니다. 씨를 제거해 햇볕에 말립니다. 말린 산수유 2에서 4g을 달이거나 가루로 만들어 복용합니다. 여러 약재와 함께 달여 빈뇨에 사용했습니다. 열매로 담근 술은 귀울림 이명 완화에 쓰였습니다. 산수유 열매 30g을 물에 끓입니다. 꿀을 넣어 여러 번 나누어 마십니다. 양기를 돋우고 정기를 지켜 식은땀과 야뇨를 완화합니다. 기운은 채우고 새는 것은 막아주는 열매, 산수유였습니다.